안녕하세요. 카멜리아입니다. 네. 자, 오늘 네, 저희가 이제 중급책이 끝나고 뭐를 할까 잠깐 동안 <laughs> 제가 네, 큰 책을 완성할 동안 무엇을 할까 하다가 기초책을 네, 여러분 무시무시한 수채화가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초책 여러분 이렇게 도안까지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전사하시거나 아니면 얘를 프린트 하셔가지고 수채화지에 요렇게 뜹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를 색연필하고 지금 수채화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 기초책만 제가 수채화 기법을 알려드리고 어, 중급 수채화는 어떻게 될지 네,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수채화는 색연필하고 조금 다르게 물맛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 오늘 기초책의 네, 첫 번째인 어, 튤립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종이의 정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자세하게 또 게시물이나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받으신 이 종이는 어, 색연필 종이입니다. 워, 워, 그 수채화 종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는, 저는 지금 어, 수채화지에 이 튤립을 다시 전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사를 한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급한 마음을 차분히 내려놓고 자, 이렇게 칼라 차트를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색을 썼는지 음, 무슨 색을 썼는지 여기에 삼백사십구 번 뭐 이런 식으로 번호를 네, 만들어 놓고 이 연필하고 똑같이 이 물감이 보세요. 네, 이 물감이 어, 그 밀도가 네, 거의 원색에 가까울수록 어떤 색이 나는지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색깔 맞추는 거예요. 네, 깔맞춤 하는 거. 얘가 이 친구가 약간 코랄 핑크라서 저는 요렇게 시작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얘가 핑크라고 해서 흰색을 섞지 마세요. 흰색을 섞으면 탁해집니다. 거의 그냥 원색인, 원색으로 물 조절을 해가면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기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자주 사용, 이렇게 넓은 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말보다는 네, 백문이 불여일견 맞나요? <laughs> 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제 작업대가요. 네, 이렇게 어, 평면, 평면이 아닙니다. 사선입니다. 제 평면, 제, <laughs> 제 작업대가요. 그래서 물이 아래로 흐르고 있어요. 넓은 붓으로, 음, 넓은 붓으로 종이에 네, 물을 먹입니다. 왜 넙대대한 붓을 썼냐고요? 네, 둥근 붓 써도 됩니다. 어, 지금 이 면이 생각보다 넓어서 제가 이 종이가 그람수가요. 제가 알기로는 네, 어, 이백, 이백 중간대인 것 같아요. 요 정도 물칠을 해놓고요. 딱 옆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이게 왜 이렇게 금방 마르지? <laughs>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흥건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네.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여기다 한번 톡 쳐볼게요. 네, 요 정도, 이거 지금 물이 조금 많은데, 네, 살짝 기다렸다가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금방 마르네요. 자, 요쪽은 이게 지금 진행이 조금 빨리 돼야 됩니다. 이 밑칠은. 왜냐하면 금방 물이 마르기 때문에. 자, 요렇게 밑색을 칠하는데 여기부터 시작 안 했어요. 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끌고 내려가요. 우리 이거 머릿결 배웠죠. 네, 큰 눈금. 벌써 여기는 벌써 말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요 둥근 붓이든 여기서 이 핑크 묻은 요 안료 요쪽 핑크 라인을 요렇게 풀어줍니다, 여러분. 이거 어, 조금 빨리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물이 금방금방 마르기 때문에. 네, 이게 그래서 제가 수채화를 <laughs> 수업을 이걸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 약간. 네. 자, 그리고 세필붓으로 요, 네, 결을 요렇게 만드는데, 저는 이제 유튜브 찍느라, 네, 촬영하느라 이게 손이 지금 불편한데, 자, 요렇게 머릿결을 넣어주고요. 어, 최대한 이 밀도를 얇게 얇게 우리 색연필 다루듯이 레이어층을 여러 번 쌓을 겁니다. 선생님, 저는 얘가 종이가 울어요. 배가 막 불러 올라요. 네, 그거 물 너무 많이 쓴 거고요. 어느 정도는 배가, 네, 종이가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종이는 네, 수입지로 그 파브리아노 이탈리제이기 때문에 어느 마르면은요, 푹 다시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쫄지 마세요. <laughs> 그림은 뭐다? 네, 기세다. 자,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촉촉할 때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는 지금 포기했어. <laughs> 이미 말라버려가지고. 아유.
이 붓은 테무에서 샀거든요. 붓 여러 가지 테스트 하는, 하느라고 제가 산 거고요. 어, 좀 큰 거 할 때는 좋아요. 네. 지금 하다 보니 여기가 종이가 밀리죠. 네. 이럴 때는요, 여기 백 번에도 이렇게 빵꾸가 나요. 네. 이거, 이런 현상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건너뛰세요. 네. 일단 건너뛰세요. 종이가 안 좋은 걸 수도 있고요. 어, 뭐지? 네. 안료가 어떻게 돼서 잘못돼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계속 물을, 이거는 어, 물붓입니다, 여러분. 네. 핑크가 조금 묻어 있어서 지금 살짝 핑크 그 끄트머리. 네. 물칠을 계속하면 이 안료가 계속 쓸려요. 그러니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적당히 쓸어야 됩니다. 자, 조금 말려볼게요. 예, 이거 구멍 난 거. <laughs> 자, 그러면 네, 다른 방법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번에는요, 이 가운데에 있는 꽃잎을 할 건데, 이 가운데는 결이 요렇게 가죠. 네, 요렇게. 그 부분을 물칠하지 않고 직접 다이렉트로 건조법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한번 무슨 차이인지 보세요. 자, 수채화는 여러분, 어, 종이에 색연필은 엇, 얹, 얹는다고 그랬죠. 제가 얘는 어때요? 스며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셔야 되고요. 돌이킬 수 없습니다. 네, 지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어떻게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일단은 넣어봅니다. 제가 색연필 하던 그거랑 아마 좀 다를 거예요. 네, 분위기가 진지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 붓은요, 네, 어, 확실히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희마리가 없습니다. 네, 붓끝은 굉장히 뾰족해서 쓰기에 좋으나, 네, 요렇게 붓에 탄력이 없어요. 요것만 쓰고 붓 바꿔볼게요. 제가 어떤 거 쓰는지 붓, 네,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 내가 이걸로 왜 쓰고 있지? 지금 이러고 <laughs> 있습니다. 탄력이 너무 안 좋네. 네.
아이고야, 이게 탄력이 없어서 그 자연모 있잖아요. 뭐 다람쥐 털이니 뭐 너구리 털이니 이런 거. 사실 예, 저는 어렵더라고요. 네, 천연모는 탄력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인조모가 포함된 네, 요거 루벤스 네, 삼이공 시리즈 라인 네, 이 호 또는 삼 호 네, 영, 일, 이, 삼 네, 요거까지는 다 씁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가 제일 많이, 어, 제가 쓰는 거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네, 벌써 탄력감이 다르네요. 테무 거는 아, 그냥 네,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테무 거 그렇게 이 수채화 세밀화 하기에는 네, 비추. 네. 여기서 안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꽃잎들을 정리를 하기 때문에 요렇게 갑니다. 저랑 네, 기초책 있으신 분들 요거 기초 네, 이렇게 한 번씩 수채화로 네, 저, 음, 네, 큰 작품 하기 전까지만 요, 일단 이 기초책은 수채화 한번 쭉 훑어드릴게요. 주-, 중급책 있죠? 네, 중급책. 중급책도 어, 뭔가 하긴 할 겁니다. 수채화로. 근데 어떻게 진행될지는 조금, 네. 중급책이 작품이 더 예쁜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기초는 좀 어렵지만 기초를 탄탄하게 해야 뭐든지 그려낼 수 있어요. 자, 아까 말했던 땜빵이 어때요? 마르고 그쪽을 메꾸니까 자연스럽게 없어졌죠. 근데 나는 안 없어진다 그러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네, 요거를 톡톡톡톡톡톡 밀어 넣어요. 요렇게 톡톡톡톡톡. 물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요. 물이 너무 적어도 너무 갈필처럼 나와요. 그래서 이 수채화가 어려운 겁니다. 여기 벌써 그거가 됐네요. 그 뽕, 뽕긋, 얼, 울, 울었네요. <laughs> 울었어. 네, 요렇게. 요, 요 분위기하고, 여기는 물을 안 한 부분이죠. 물을 처음에 안 하고 했던 부분하고, 물을 처음에 널대대하게 바르고 했던 이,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걸 건조법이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무슨, 무슨 법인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넓은 면을 할 때는 요런 게 좋고요. 좁은 면을 할 땐 요렇게 하는 게 좋고, 저는 사실 건조법으로 많이 써요. 근데 건조법으로 먼저 이렇게 물 흥건하게 안 하고 했을 때, 어, 단점은요, 거칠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거칠게 나왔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하냐? 네, 위에다 물을 반대로 입혀요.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여기는 물붓을 이렇게 댔잖아요. 네, 그거를 지금 여기에 대는 거예요. 이렇게 완성했을 때. 그래서 물을 흥건히 묻히는 거는 결론적으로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여러분 테스트 종이에다가 어, 요 정도면 됐네 하고 그때 여기다가 가져다가 쓰세요. 바로 여기다가 쓰셔서 망치지 마시고, 여기 지금 요렇게 지금 네, 꺾인 부분이 살짝 색상이 덜 들어가서 네, 한번 더 입혀줄게요. 이 수채화는 네, 빠꾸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네, 지우개가 없습니다. 그럼 뭐냐? 처음에 집중해서 잘 하셔야 됩니다. 색연필은 빠꾸가 있습니다. 지우개로. 네. 그리고 외곽선 아주 얇게 집중해서 여기에 뭔가 이렇게 구김 자국이 있네요. 그러면 살짝 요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런 거에 너무 디테일에 어, 솔직히 말해서 목숨 걸지 마세요. 난 이 구김을 해야 돼. 이거 너무 강박하지 마세요. 전체적인 이 튤립의 봉긋한 항아리 모양이 중요한 거지. 어, 여러분, 네, 그 디테일 조그만 거에 어, 목숨 걸어서 큰 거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쪽도 한번 흘려 보낼게요. 네, 색깔 예뻐요. 자, 요렇게 여기가 지금 이 중앙에 있는 희끄무리한 이 중앙 뭐라고 하지? 이게 꿀벌들이 보는, 꿀벌들은 자외선을 본대요. 그래서 꿀벌들만 볼 수 있는, 어, 동물마다 그 보는 사람, 사람은 자외선 못 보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 꿀벌이 알아볼 수 있는 이 중앙, 네, 요, 요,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중앙선. 그거를, 네, 잘 조금 반듯하게 했고요. 벌써 여기가 사실 울었거든요. 종이가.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그거 상관없이 끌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물감을 사용하실 때는요. 굉장히 지금 보세요. 네, 옅게 끌고 와야 됩니다. 옅게. 한 방에 빡! 네. 그러신 분들 물론 많은데, 어, 이런 뭐라고 그러지? 이런 우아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는 여러 겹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붓질이 여러분, 네, 붓질도 그렇고 이 색연필 질도 그렇고 여러 겹이 쌓여서 이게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자, 요렇게 가는 겁니다. 네. 자, 요 정도 끌고 왔어요. 자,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밑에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노란색을 좀 붙여볼 거예요. 그러면 다시 저는 물붓을 대고요. 물붓에 제가 노랑을 넣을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노랑을 어, 약간 크림색이죠. 크림색을 자, 그냥 여기 이걸로 해볼게요. 네, 요렇게 슬쩍 붙입니다. 보이세요? 네. 그래서 이 핑크하고 노랑하고 살짝 연결되게끔 네, 이렇게 붙입니다. 이 중요, 중요한 거, 그라데이션 붙일 때 경계가 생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경계 없죠? 네. 경계가 생기면 안 됩니다. 핀이 잠깐 나가서 네, 이렇게 한번. 네. 경계가 생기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지금 다시 요쪽을 다시 핑크로 조금 더 지금 촉촉할 때, 아이고야, 너무 세게 넣었네. 이게 세게 넣은 거예요. 예. 이럴 때는 물을 조금 더 타서 풀어줍니다. 네, 주변을. 어차피 근데 밀도 더 넣어야 돼서 지금 넣을, 넣긴 넣을 건데, 제가 어, 애니메이션 회사 다닐, <laughs> 회사 다닐 때, 네, 회사 다닐 때 저는 배경부였습니다. 네, 그래서 배경을 주로 그리는데, 음, 이거는 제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한 건데 여러분한테만 얘기할게요. 이 종이 있죠. 이 종이를 어떻게 쓰냐면요. 물에 완전히 담가요. 네, 다라이 같은 욕실 같은 데다가 흠뻑 적셔요. 그러면은 걔가 적당히 그 물을 먹거든요. 네, 완전 전체가 물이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적당한 타이밍에 하늘 그리고 네, 산 그리고 막 진짜 무슨 밥 아저씨처럼 파바바바바박 속도전으로 그려야 돼요. 그 물이 일정하게 남아있고 촉촉할 때 그 하늘과 그 산과 뭔가 그 넓은 면들이요. 굉장히 딱, 어, 그라데이션이 잘 되거든요. 저는 그때, 어, 속도전을 배웠습니다. 네, 물론 그 전에 칼라를 짜자자작 만들어놔요. 그래야 그라데이션이 네, 조금, 네, 잘, 조금, 조금 비속어로 <laughs> 겁나 잘 됩니다. 이거 저는 세밀화 하면서 아, 그 기법을 활용하고 싶은데, 어, 세밀화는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엄청 세밀해야 되니까. 그리고 넓은 면이 아니야, 식물은.
넓은 면이 아니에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조금 그 기법이 뭔가 나만의 치트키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그 회사에서 배운 노하우를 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식물은 네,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성공하면은 알려드릴게요. 음. 그래서 그러면 수정할 때 어떻게 하냐? 그러면 수정, 그 애니메이션 회사에서는 수정할 때는요, 요 부분이 틀렸어. 요 부분이 노란색이 아니야. 파란색이래. 그러면 이거를요, 다시 다라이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요 부분만 붓으로 닦아내요. 그럼 너무 신기하게 요 부분만 떨어져 나가요. 지워져요. 여기 나 지워질 것 같죠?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 안료와 어, 좋은 안료를 써야 되고, 그리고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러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종이는요? 종이는 안 빵꾸나요? 네, 안 빵꾸나요. 종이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회사 다닐 때 막내였거든요. 네. 어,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네, 꿀팁을 배웠고, 제가 세-, 대학교 때도 그렇고, 네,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색을 기가 막히게 맞, 기가 막히게 맞추는 생마였어요. 생마. <laughs> 별명이 생마였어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어, 친구들이 야, 이거는 뭐 섞으면 나와? 뭐 이거가 저는 따다다다닥 데이터가 머릿속에, 네, 그때는 사실 배경 그릴 때 포스터 물감을 썼거든요. 어, 그게 진짜, 네, 주특기였죠. 그 에어브러쉬 쏘는 거하고. 지금은 뭐 다 죽었죠. 뭐 그 감각이. <laughs> 자, 여기 끌고 올게요. 어, 암튼 그런 게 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 상식적인 것들이, 네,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 어떤 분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 빵꾸 날 것 같아요. 이거 수채화 수업할 때 그런 적 있거든요. 저는 이거 구멍 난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구멍 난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만큼 이 종이가 얼마나 좋은지를 증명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지금 속, 요, 요 속 한번 좀 넣어 볼게요. 집중해야 돼서. 네, 요렇게 끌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수채화 붓하고 물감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릴 수 있는 정신과 카멜리아 보태니컬 아트 유튜브만 있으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점점점점점점. 예, 여기는 살짝 요쪽도요. 외곽선 꽃은요, 이 궁뎅이, 이 꽃 엉덩이 부분이 매력 포인트예요. 요렇게 뽕긋하게. 네. 근데 요게 라인만 살면 안 되고 어떻게 선이 면이 되도록 짝짝짝 요렇게. 어때요? 네. 이쁜데요. 네, 여기도 건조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색연필 어느 정도 지겨우신 분들은 어, 지겹다기보다 어, 나 조금 수채화도 좀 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네, 저와 함께 네, 뭐만 있으면 된다고요? 네, 카멜리아 보태니컬 아트 유튜브만 있으면 됩니다. 제발 여러분 부탁인데 지인분들에게 좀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가자! 이렇게 상세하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데 있어요? 네, 물론 있겠죠. 네. 햇소리 해봤습니다. 네. 자, 여기 좀 더 깊어야 될 것 같아서. 자, 요 정도 이제 잘라놨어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와 안쪽으로 들어가는 잎과 바깥에 싸고 있는 꽃잎. 자, 그리고 이제 세세하게 밀도를 높일 거예요. 우리는 색연필로 어, 밀도를 높이세요 하면 이 부분을 또 같은 색으로 쌓고 쌓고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대신에 수채화는 색연필은 그냥 그 힘 조절 플러스 그냥 올리면 되잖아요. 얘는요, 물 조절도 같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했던 그 뭐야, 예, 이 밑색의 물보다는 물을 조금 빼는 거예요. 네, 조금 더 안료가 좀 진하게, 음, 요렇게 갑니다. 요쪽 요렇게 어때요? 살짝 네, 진해졌죠? 근데 뭐라고요? 물을 더 집어넣는 게 아니라 물을 조금씩 빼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얘가 밀, 그, 물 조절이 같이 있어서. 그리고 머릿결이 어떻게 간다? 얘가 이렇게 큰 눈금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요 짝으로 흘러갑니다. 여기가 어둡네요. 네, 요렇게. 아, 제가 이거를 네, 글로벌 쪽으로 이제 눈을 돌리고 있는데, 아, 영어도 안 되고 <laughs> 좀 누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도 세계 진출을 좀 해보려고. 네. 여기 하얗게 너무, <laughs> 너무 하얗게 남겨놓지 마세요. 네, 슬쩍 덮어줍니다. 글로벌 하려면 영어도 잘해야 되는데 뭐 영어는 에이비씨밖에 모르니까 이게 참 그러네요. 음.
오십 되기 전에, 어, 유튜브로 파이프라인, 네, 자동화 수익, 네, 내는 게 저의 디지털 노마드, 저의 꿈입니다. 꿈은 꿈이라기보다, 네, 하고 있는 노력이 지금 그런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네. 아이고, 이쁘네. 그리고, 아, 여기가 지금 울어가지고. <laughs> 너 왜 울었니? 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네, 왜요? 알아서 또 튀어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 가고요. 여기서 끊기지 않게 어떻게 흘러 밑으로 내립니다. 여기 X자 살짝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아까 비벼주는 큰 붓으로 여기 살짝, 네, 뭉친데 요렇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네, 아까 얘기했듯이 살짝, 어, 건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붓을 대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이게 건조하면은요, 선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어, 지푸라기 느낌이 나요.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자, 요쪽 지금 사실 이거 지금, 어, 저는 독일 제품 호라담을 쓰고 있거든요. 물, 고체 물감을 쓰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색깔 하나 갖고, 네, 요렇게 세 가지 색을 냈습니다. 무슨 말이냐? 밝은 거, 물 많이 해서 중간 거, 진한 거 한 개 갖고 한 거예요, 여러분. 자, 붓을 요짝 저짝으로 잘 굴려보시고, 음, 여기 지금 네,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요쪽 조금 더 선 느낌. 눈을 가늘게 떴을 때 요렇게가 어두워요. 그거 한번 가볼게요. 거기가 빨강의 이 결이, 내 꽃잎 결이, 어, 잘, 잘 보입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 수채화, 수채화만 하지 마시고 색연필로 아니면 연필로 먼저 이 튤립을 그려보신 다음에 하세요. 네, 순서는 저는 연필, 그 다음 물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연필, 색연필, 수채화. 그래야, 어, 이 결이라든지 이거 방향, 이걸 어떻게 빼는지를 이해가 빨리 됩니다. 나 좀 실력을 빨리 키우고 싶다. 그러면 반드시 연필, 색연필, 네, 고고싱 그 순서대로 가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뺐을 때 어때요? 네, 요 정도. 어, 네, 좋은데요. 자, 여기는 요 정도로 하고 자, 물붓으로. 자, 저는 이제는요, 여기가 밝기 때문에 이쪽으로 요렇게 뺄게요. 네, 물붓을. 왜냐, 이렇게 했다간 여기에 빨간 게 쓸려서 이쪽으로 어, 갈 테니까요. 네, 그래서 반대로 밝은 데에서 어두운 쪽으로 끌고 갑니다. 자, 요렇게 물붓해서 고고싱. 네, 이, 자, 그림은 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그림은 뭐다? 기세다. 네, 이 기세에 눌리면 안 됩니다. 그냥 무조건 틀리거나 말거나 고고싱. <laughs> 기세다. <laughs> 이거 우리 그, 그걸로 합시다. 구호로. 네, 즐거운 미술 시간. 미술은 보태니컬 아트, 수채화는 뭐다? 기세다. 색연필은 좀 달라요. 색연필은 기세긴 기세인데 뭐냐면 걔는 지울 수 있잖아요. 얼마나 편해. 얘는 어떻게 할 거야. <laughs> 한번 그냥 띡 가면은 그냥 끝이에요. 어떤 때는요, 여러분, 이 붓이 이렇게 얇잖아요. 네, 제 손이 크거든요. 그래서 또르르르 굴러서 여기에 이렇게 따라라라락 녹색이 갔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못 지우죠. 네. 지우다 지우다 물티슈로 반드시 여러분 딱 찍혔을 때는 물티슈로 하세요. 거기에 뭐 흰색을 칠하네 뭐하네 절대 안 됩니다. 네, 물티슈로 일단 깨끗한 물티슈로 지우고요. 그게 안 될 시에는 그냥 냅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게요? 네, 저는 머리가 꽤 영민한 <laughs> 편입니다. 거기다 이렇게 사인했어요. 네, 그랬더니 뭐 괜찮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도 그런 유두리 있는 삶을 <laughs> 사시겠죠 뭐. 자, 여기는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어, 네, 반쪽 이거 삼십 분. 음, 좋은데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